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요한복음 2장 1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좋은 포도주가 있는가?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사흘째 되던 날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예수와 그 제자들도 혼례에 청함을 받았더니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거기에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 두세 통 드는 돌 항아리 여섯이 놓였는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귀까지 채우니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하시매 갖다 주었더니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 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 말하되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하니라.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복음서를 보면 총 35가지의 예수님의 기적 이야기가 나옵니다. 요한복음에는 7가지 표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공관복음서에서의 기적과 요한복음서에서의 표적에는 차이가 있습니다. 공관복음서의 표적은 기적 사건 그 자체에 초점을 맞추는 반면에 요한복음의 표적은 교훈과 의미를 제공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본문은 물을 포도주로 변화시킨 예수님의 첫 번째 표적에 관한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표적을 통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과 또 예수님이 전하신 복음의 특징을 알 수가 있습니다. 미국의 어느 도시를 여행하던 사람이 주일이 되어 예배를 드리기 위해 교통경찰에게 교회 위치를 알려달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그 경찰이 멀리 보이는 한 교회를 가르쳐 주었습니다. 가까운 교회가 있을 텐데 왜 저렇게 멀리 있는 교회를 가르쳐 주십니까? 다시 물었습니다. 그러자 그 경찰은 예배를 드리고 나오는 사람들의 표정을 보면 이 근처에 있는 교회들보다 저쪽 교회에서 예배드리고 나오는 사람들의 얼굴이 훨씬 기쁘고 즐겁게 보였습니다. 나는 불신자지만 그 교회가 은혜로운 교회이고 참된 교회인 것 같아서 소개를 드린 겁니다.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로마서 14장 17절을 보면 하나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고 했습니다. 성령의 열매 중에도 기쁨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고 요한복음 15장 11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이를 볼 때에 그리스도인과 복음의 특징 중 하나가 바로 기쁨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첫째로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즐겁고 기뻐할 만한 일 중에 가장 즐거운 일이 무엇일까 한번 생각을 해 보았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다루고 있는 결혼식이 바로 가장 기뻐할 만한 행사가 아닌가 싶습니다. 예수님이 살던 당시 유대 지역에서도 결혼식은 매우 중요한 행사였습니다. 오늘 본문을 읽어보면 예수님과 제자들이 갈릴리 가나의 혼인집에 초청을 받습니다. 거기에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도 있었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의 결혼식은 우리와 달리 수요일에 시작하여 일주일 동안 계속되었습니다. 신랑과 신부는 예쁜 화관을 쓰고 보석으로 장식한 옷을 입고 왕과 왕후와 같은 대접을 받았습니다. 신랑과 신부의 친구들은 신랑과 신부를 위해 사랑의 노래를 부르며 함께 즐거워했습니다. 혼인잔치 동안에는 금식과 같은 종교적인 의무도 면제되었습니다. 사람들은 혼인집에 모여 포도주를 마시면서 함께 즐거워했습니다. 예수님이 공생애 기간 가장 처음 하신 일이 바로 결혼식에 참석하신 일이었다는 사실은 큰 의미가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무엇인지, 복음의 성격이 무엇인지, 복음의 특징이 무엇인지를 잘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것은 바로 기쁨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기쁨을 주시기 위해서 오셨고 또 복음을 통해서 사람들이 누릴 수 있는 것이 바로 기쁨이고 행복이고 희락인 것입니다. 둘째로 당시 결혼식장에서 기쁨의 중요한 매개가 되는 것은 바로 음식이죠. 잔치 음식이 없으면 그 잔치는 성공적인 잔치라고 할 수 없습니다. 좋은 음식, 많은 사람들이 즐길 수 있는 음식 가운데 당시에는 포도주가 매우 중요한, 없어서는 안 될 필수적인 음식이었습니다. 그런데 큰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잔치집에 포도주가 떨어진 것입니다. 기쁘고 즐거워해야 할 잔치집에 기쁨이 사라질 위기가 발생한 겁니다. 부모님들은 말할 것도 없고 신랑과 신부가 큰 부끄러움을 당할 위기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의 축복으로 가득해야 할 결혼식이 불평과 원망으로 끝날 위기에 이르렀던 것입니다.
성경에서 포도주는 기쁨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시편 104편 15절을 보면 사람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포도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전도서 10장 19절을 보면 잔치는 희락을 위하여 베푸는 것이요 포도주는 생명을 기쁘게 하는 것이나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잔치집에 포도주가 없다는 것은 우리 인생에서 기쁨이 없는 상태를 가리키는 것이죠. 본래 사람은 기쁨이 충만한 존재로 지으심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지으시고 에덴 동산에서 살도록 하셨죠. 에덴이 의미하는 것이 바로 기쁨과 환희의 동산입니다. 거기에는 죽음도 없고 질병도 없고 고통도 없습니다. 하나님과의 온전한 동행과 소통과 나눔이 있는 곳입니다. 그러나 사람은 하나님께 범죄하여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고 말았습니다. 에덴 동산을 떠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충만한 기쁨을 상실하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잃어버린 기쁨을 찾는 과정에서 죄를 짓게 되고 육신적인 쾌락에서 기쁨을 얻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세상의 쾌락은 순간적이요, 그 후에는 깊은 허무와 허탈감만 남게 됩니다. 잔치집에 포도주가 떨어지는 것처럼 결국 사라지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참된 기쁨, 사라지지 않는 기쁨은 어디에서 올까요? 우리의 내면의 에덴을 회복해야 합니다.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 회복과 교통이 있어야만 합니다. 이를 위해서 독생자 예수님을 하나님이 보내주신 것이고요. 하나님은 예수님을 영접한 모든 사람들에게 누구든지 참된 기쁨을 주십니다. 사람들은 자기를 위해 살면 기쁨이 있는 줄로 알고 그렇게 믿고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자신을 위해 살면 살수록 기쁨은 사라지게 됩니다. 진정한 기쁨은 예수님을 마음의 첫자리에 모시고 다른 사람들을 도울 때 찾아오는 것입니다. 그럴 때 기쁨이 있고 감사하게 되고 즐거움이 생기는 것입니다. 이런 기쁨은 세상 무엇과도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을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저희의 곡식과 새 포도주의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 하나님은 기쁨의 세계로 우리를 초청하십니다. 이사야서 55장 1절에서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근데 우리가 살다 보면 포도주가 떨어져 기쁨을 상실할 때가 있습니다. 이는 형식적인 신앙생활을 할 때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열심히 종교생활을 했지만 기쁨이 없었습니다. 그들의 얼굴은 늘 심각했고 그들의 마음은 메말랐습니다. 아무리 열심히 예배에 참석하고 전도하고 봉사를 해도 기쁨이 없다면 그것은 형식적인 것이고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방해물만 되는 것입니다.
다윗도 구원의 은혜가 충만할 때는 늘 시와 찬미로 가득했습니다. 그러나 범죄했을 때는 두려움과 고통으로 신음했습니다. 신앙생활의 목적이 불순할 때에도 기쁨이 없습니다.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나의 욕심을 위해서, 경쟁과 시기심으로 할 때에는 기쁨이 사라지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신앙생활은 자발적이어야 되고 그 동기가 순수해야 하고 기쁨을 빼앗아가는 죄를 두려워해야 합니다. 3절을 보면 잔치집에 포도주가 떨어진 것을 제일 먼저 발견한 사람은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였습니다. 마리아는 당시 하객으로 참석했지만 포도주가 떨어진 그 문제를 파악하고 그 문제를 해결하고자 했습니다. 대개 잔치집에는 두 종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잔치집에 와서 즐기는 사람과 잔치집에 참여한 하객을 섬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는 모든 공동체에 있는 현상이죠. 섬기는 자는 주인의식이 있습니다. 공동체의 문제를 자기 일로 생각합니다. 어떤 문제가 생기면 그 문제를 긍정적이고 건설적인 측면에서 생각을 하고 해결하려고 합니다. 섬기는 사람은 책임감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관심을 갖고 살핍니다. 섬기는 자는 기쁨이 있고 은혜와 사랑과 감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스스로 찾아서 하는 것이죠. 그러나 섬김을 받으려는 사람은 항상 방관자의 입장에서 비판하고 원망하고 불평합니다. 책임감도 관심도 없습니다. 그저 약점을 찾아서 정죄합니다. 이런 사람들이 많은 가정이나 공동체는 어둡고 은혜가 없고 결국은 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섬기려고 하는 사람들로 가득 채워진 가정이나 교회는 기쁨과 웃음꽃이 끊이지 않고 흥하고 발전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은 목숨을 내어주시기까지 우리를 섬기신 분입니다. 우리에게 절실히 필요한 것이 바로 이러한 자세, 섬기는 자세이죠. 섬기러 오신 예수님을 본받아서 기쁨이 충만한 아름다운 신앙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마리아는 관심을 가진 것으로 끝나지 않고 이 문제를 들고 조용히 예수님께 나아갔습니다. 이때 예수님의 반응이 어떠했는지요? 4절을 보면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못하였나이다. 여기서 여자란 불손한 표현이 아닙니다. 오늘날의 여사님과 같은 존칭어입니다. 내 때란 어떤 때를 의미할까요? 예수님의 때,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로서 영광을 나타내실 때를 가리키는 것이겠죠. 예수님께서 일하시는 동기는 사람들의 요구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누구의 유익을 쫓아서 욕심으로 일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목적으로 일하셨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이 짧은 생애에 후회가 없이 가장 귀한 삶을 살 수가 있을까요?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일을 찾아서 할 때 그것이 바로 후회가 없고 의미 있는 인생을 살 때인 것이죠. 예수님의 말씀은 마리아의 청을 거절한 것처럼 보입니다. 마리아는 예수님을 절대적으로 믿고 신뢰했습니다. 하나님의 때란 어떤 때일까요? 보통 크로노스란 말을 많이 사용합니다. 우리가 흔히 아는 시간이죠. 그냥 흘러가는 시간입니다. 그런데 인간의 시간, 사람의 시간이 아니라 순종할 준비가 되었을 때가 있습니다. 마리아는 하인들에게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그때 하나님의 역사와 기적이 나타납니다. 마리아의 믿음과 하인들의 순종은 하나님의 때, 바로 카이로스, 하나님이 일하시는 시간을 이 땅 위에 임하도록 한 것입니다. 마침 그곳에는 유대인의 결례를 따라 돌항아리 6개가 있었습니다. 이것은 약 3드럼 정도 되는 크기입니다. 물을 담아서 유대인들이 손을 씻거나 발을 씻는 용도로 사용하던 항아리였고요. 이것은 유대인들에게 있어서는 매우 중요한 종교의식 중 하나였습니다. 하인들은 불평 한마디 하지 않고 물을 아구까지 채웠습니다. 아구까지 채웠다는 것은 기쁨으로 자발적으로 순종했다는 것을 의미하죠. 항아리가 비어 있었다는 것은 우리 인생의 공허함을 상징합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근본적으로 공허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 공허함을 채우기 위해서 무척 애를 씁니다. 어떤 사람은 명예나 물질로 채우고자 합니다. 어떤 사람은 학문과 예술로 채우기를 원합니다. 어떤 사람은 철학과 친구로 채우려고 합니다. 어떤 사람은 술로 채우려고 합니다. 그러나 이런 것들은 결코 우리 인생을 채울 수 없습니다. 우리 인생의 공허함을 사라지게 할 수 없습니다. 참된 기쁨을 주지 못합니다. 오히려 더 공허함만 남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말씀으로 채우면 더 이상 허탄한 것에 빠지지 않고 더 이상 방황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성령으로 가득 채우라고 명령하십니다. 성령은 우리의 친구가 되어주십니다. 성령은 우리의 위로자가 되어주십니다. 성령은 우리의 상담자가 되어주십니다. 성령은 우리의 변호인이 되어주십니다. 성령은 말씀 속에서 지금도 일하고 계십니다. 하인들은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물을 채우고 연회장에게 가져다 주었습니다. 그런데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9절과 10절을 보십시오. 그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는 감탄사를 발하면서 신랑을 불러서 칭찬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만드신 천국산 포도주를 맛보았던 것이죠. 천국산 포도주는 향취와 색깔에 있어서 세상의 그 어떤 포도주와도 비교할 수 없는 최상급의 포도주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가장 아름답고 가장 고귀하고 가장 최상의 것들입니다. 최고의 사랑, 최고의 기쁨, 최고의 은혜, 최고의 행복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최고의 것으로 채워주십니다. 만족이 없는 우리의 빈 항아리 같은 삶을 충만하게 채워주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형상으로 채워주십니다. 형식적이고 무미건조한 물 같은 아무 맛도 없는 우리의 신앙생활을 기쁨과 감사가 가득한 포도주로 변화시켜 주십니다. 11절을 보면 예수님이 행하신 이 처음 표적을 통하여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영광을 나타내셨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은 이 사건을 통하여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로서 오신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된 것입니다. 그 이후에도 예수님은 많은 기적을 행하셨죠. 그런데 기적 그 자체가 예수님의 목적이 아니었습니다. 기적을 통해 자신이 메시아라는 사실을 나타내고자 하셨고요. 또한 하나님은 우리의 삶과 영혼이 천국산 포도주로 충만하게 채워져서 기쁨이 충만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기쁨은 환경과 상황과 여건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 기쁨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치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를 인하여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을 인하여 기뻐하리로다 라고 했던 하박국 선지자의 고백이 오늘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합니다. 설령 우리의 삶에 힘겨운 문제가 있을지라도 은혜 받은 백성에게는 영혼에서 우러나오는 기쁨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싸우시며 우리의 영혼을 즐겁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우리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우러나오는 그 기쁨을 저와 여러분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과 함께 나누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